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이 문제마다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여 가는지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이 엘리사에게 오늘 또 두 가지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이제 먼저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죠. 엘리사의 그 선지생도, 엘리사 밑에서 배우는 신학생이라고 할까요? 그 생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거주하는 그곳이 좁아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이 거주하는 곳이 너무 좁으니 이 요단에 가서 이제 재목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이제 우리의 거주를 할 곳을 좀 만들겠습니다 하니까, 그렇게 해. 그 집이 좁으면 안 되지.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합니다. 그럴 때 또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당신의 이 종들과 이제 함께 하소서 하고 이렇게 부탁할 때에, 아, 그래, 내가 직접 가지. 그래서 엘리사가 직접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직접 가서 이제 나무를 벨 때에 하나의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뭘까요? 이제 도끼가 이제 날아가는 거예요. 나무를 캐려고 이제 도끼를 들고 딱 뒤로 쳐서 나무를 딱 도끼를 치는데 이게 또 뒤로 뺄 때 이 도끼가 빠져가지고 나갑니다. 뭐 일을 많이 안 해봤으니까 이런 일도 일어나겠죠. 그래서 도끼 자루가 도끼가 이제 나갔을 때에 이제 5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아하, 내 주여, 도끼를 이제 잃어버렸습니다. 이 도끼가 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도끼는 빌려온 것입니다 하고 이제 애원을 하죠. 빌려온 도끼, 그 물에 빠졌다 이거예요. 생각지도 않은 위기. 이제 나무도 못 베고 잃어버린 이제 도끼, 남의 도끼도 잊어버리고 이런 어려운 지경에 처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아하, 내 주여, 이것 잃어버린 겁니다 하고 있는 대로 그대로 이야기하죠. 여러분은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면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 이거 빌려온 겁니다. 지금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대로 요청을 하지요.
그때에 이 6절에 보면 같이 봅시다. 6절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는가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오르게 하고. 어디 빠졌느냐? 그래서 그곳을 같이 갑니다. 그래서 나뭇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집니다. 그럴 때에 쇠도끼가 올라오는 것. 우리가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상상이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 기적을 일으키는 또 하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마라의 쓴물도 이제 나뭇가지를 꺾어서 던지라 할 때에 던지니까 달아졌더라 그랬습니다. 또 엊그제도 이 국솥을 보니까 이 막 너무 거기다 물건을 이 산에서 가져온 식물을 넣으니까 너무 써잖아요. 그 마실 것이 없을 때에 또 이제 거기다 가루를 넣으라 하니까 그것이 쓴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해도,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런 놀라운 기적들이 오늘도 무수히 일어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7절에 보니까 그 쇠도끼가 떠오르게 될 때에 7절 뭐라고 했어요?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냥 아, 내 주여 지금 잃어버렸습니다. 남의 것입니다. 호들갑만 떨지 말고 도끼가 올라왔으니 내가 할 일은 내가 해. 내가 해. 그것을 집으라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돌을 옮겨 놓아라. 너희들이 할 일은 돌을 옮겨 놓는 일이야. 내가 할 일은 살리는 일이고. 그래서 주님은 나사로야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살리죠. 그 살리기 전에 내가 할 일이 뭐냐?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잃어버렸습니다. 이실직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집을 할 때 짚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고 이제 주의 일을 따를 때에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 엘리사는 어떤 사람이냐? 영안이 밝은 사람이에요. 영안. 우리가 영안이 밝다고 얘기하면은 뭐 미래를 보고 막 신기한 것을 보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지만, 오늘 영안이 밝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사람이 영안이 밝은 사람의 모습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부터 쭉 보면은 이스라엘과 아람 왕이 이제 전투를 하게 되죠. 그럴 때 아람 왕이 야, 작전 회의를 합니다. 저쪽으로 가. 저기 문 열렸으니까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하고 얘기를 합니다. 저 문 열렸어요, 목사님. 그랬을 때 얘 저쪽으로 가서 문을 닫고 또 가보니까 또 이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또 그쪽에 가서 탁 하는 거예요. 야, 이스라엘 희한하다. 우리가 작전회의를 하면 어떻게 저들은 그걸 귀신같이 알고 거기 가서 딱 이 군대가 있을까? 우리의 비밀을 누가 저쪽에 내통하는 자가 있느냐 하면서 이 아람 왕이 막 분개하는 거죠. 아닙니다. 거기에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왕이 침실에서 이야기한 것까지도 다 알 사람입니다. 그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내가 그를 잡으리라. 예, 그가 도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단성에 많은 군대와 이제 많은 병과 많은 말을 보내서 그 성읍을 쫙 에워싸지요. 자, 그럴 때 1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이 사환, 엘리사의 사환이 나가서 보니까 이제 모든 것을 에워쌌죠. 그때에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고 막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거예요. 자기 선생이 있는 곳을 이 아람 군대가 와서 빽 둘러싸고 있으니까 거기에 말과 병거와 사람들이 가득한 거죠. 자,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영안이 열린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16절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지난 주일날도 그 인생에 큰 바람이 불어올 때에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신앙인은 위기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영안이 열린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 눈이 있지만 이 눈 가지고 보이는 것만을 보고 믿는 사람은 지금 이 성을 이 아람 군대가 꽉 둘러싸서 불말, 아니 이 말과 병거와 이 군대가 꽉 찼어. 이제는 어떻게? 막 이 종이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엘리사는 영안이 밝은 사람이야. 두려워하지 마. 그 말 병거보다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아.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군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더 많다, 더 많을 거야. 믿음으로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17절 같이 봅시다. 17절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쌌더라 그랬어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영안이 밝은 사람은 위기가 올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한다고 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인생의 위기는 누구에게나 다 옵니다. 가정에서 오고 교회도 오고 나라에도 오고 다 와요. 이 위기 앞에 우리가 할 것이 있다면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특별히 이 엘리사는 영안이 밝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이 청년, 이 종은 이 눈은 가졌지만 하나님의 세계를 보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사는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종의 눈, 이 청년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으셨어요. 열어주니까 이 청년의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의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아람 군대가 꽉 차 있어요. 말과 병거가 자기를 둘러쌌는데 그보다도 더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이제 다 그 뒤를 오히려 쫙 둘러싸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산에 가득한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럴 때에 이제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게 됩니다. 이제 이들은 뭐 자기 뒤에 불말과 불병거가 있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이 아람 군대가 쭉 엘리사에게 내려오죠. 그때에 또 엘리사가 한 것이 있다면 뭐예요? 기도하여 그랬어요. 18절도 18절 뭐라고 그랬어요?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무엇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기도는 어떤 기도냐? 여호와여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자기 종의 눈은 하나님 저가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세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했는데 이번에 기도는 좀 달라요. 하나님, 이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온다고 하는데 눈이 어두워지니까 어떡하겠어요? 막 난리가 나겠죠. 그럴 때 엘리사가 그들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야야야, 이리 와. 거기 길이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어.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 갈 수 있어 하고 그들을 쭉 인도하여서 어디로 갔느냐? 사마리아 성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성으로 이 아람 군대를 다 이끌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20절에 봐서 뭐라고 하느냐? 그들이 사마리아에 들어왔을 때에 뭐라고 또 합니까? 20절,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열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열어달라고. 그래서 이들이 이 아람 군대의 눈이 확 열렸어요. 열려보니까 이거 산이 아니거든. 우리가 볼 때는 분명히 도단 산에 왔었는데 여기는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마리아 성 안에야. 우린 도간에 든 쥐야. 이거 큰일 났어 하고 걱정 불안하지요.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사로잡아 온 것을 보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한번 보십시다. 21절 시작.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두 가지를 잘 봐야 돼요. 왕이 엘리사에게 뭐라고 했느냐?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아버지라고 부른 거예요. 아버지. 영적 지도자에게, 영안이 열린 자에게, 민족을 기도로 이끄는 그런 자들에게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하고 기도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왕이 아버지라 부를 만큼 이 엘리사는 영적 거인이었어요. 영적 거인. 여러분, 주의 종을 아버지여 라고 부를 정도로 여러분이 존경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 아버지여, 이제 내가 이것들을 칠까요? 목을 치면 좋을까요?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 같이 봅시다. 22절 시작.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영적으로 눈이 밝은 사람은, 영안이 열린 사람은 원수에게 보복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칠 수 있는 기회 아닙니까? 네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왔느냐 칠 수 있지만 치지 않고 왕이여 그들이 마음껏 먹고 마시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옵소서. 그래서 성도의 위기 앞에는 기도밖에 없고 위기 앞에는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수들을 잡아갈 때에 그들을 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다 먹여줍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 하나님의 권능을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들이 먹으면서 어떤 생각하겠어요? 처음에는 막 불안하고 떨고 어쩔 줄 몰랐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죽이지도 않고 자기들 먹게 해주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어디서부터 왔나? 엘리사의 하나님의 영안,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권능이 어떤가 이들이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결론은 뭐냐 한번 보겠습니다. 23절 다 같이 보고 마칩시다. 23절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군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이들이 맛을 봤어요. 음식의 맛을 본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위대함을 맛본 거예요. 주의 종의 놀라운 그 기적들을 맛본 거예요. 아, 우리가 까불었다가는, 우리가 함부로 덤볐다가는 우리는 죽는구나. 우리의 눈이 다 어두워져서 이 성까지 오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눈을 열어서 사랑으로 먹게 해주는 것, 이것이 어마어마한 인간으로 할 수 없는구나, 할 수 없는 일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다 다시 돌아가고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는, 공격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뭐예요? 사랑으로 정복하는 것. 사랑으로 정복하는 것. 여러분, 영안이 열린 사람의 특징은 뭐냐? 위기가 왔을 때에 두려워하거나 호들갑 떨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안이 열린 사람의 특징은 뭐냐? 문제가 있을 때에 문제를 보지 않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한다고 하는 거예요.
영안이 열린 사람의 특징은 뭐냐? 그 사람들을 찔러대고 그 사람들을 지적하고 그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거예요. 녹이는 것. 이것이 영안이 열린 자의 특징이요, 모습이요, 그렇게 살아가야 될 자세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위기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특별히 내가 영안 열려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 때로는 네 대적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사랑으로 용납하고 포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 엘리사 같은 그런 기적의 신앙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